드디어 집, 아, 드디어 집에 왔다. 오, 뭐야, 렉스 너 안 자고 있었어? 잠이 안 와서. 아, 그럼 내가 이야기 듣고 잠, 음, 재워줄게. 자, 제목은 로미오와 줄리엣이야. 가자, 루시. 자동차 녀석들한테 본때를 보여주자. 알았어. 어, 로미오! 어, 어머니, 그게, 예, 그래, 로미오. 잘겠다, 원래 레이싱에서 꼭 이기고. 네, 알겠어요. 로미오! 로미오! 티볼트! 티볼트! 응, 자, 준비하시고, 제자리에 출발! 이야! 좋았어. 어, 아직 일러. 오, 이 녀석 길망쟁이구만. 하지만 난 페이크 선수지. 뭐야? 으아, 아, 아, 어떠냐? 어떠냐? 이제, 음, 이제 항복할 상황이 생겼냐? 이 녀석. 하지만 이런 건 모르지. 아니, 저건 삼백육십 도 발전! 차하! 뭐야, 저거? 아, 저, 아, 저, 이번 반칙 없으면 했잖아. 반칙 없겠냐? 너, 어, 으, 아, 좋았어. 예. 역시 티볼트야, 맞아. 아, 아, 음, 저 티볼트, 티, 티볼트가 정말 최고야. 어, 어. 에, 또 그 소리야? 다른 거 없어? 써, 반칙왕! 넌 반칙왕이야! 반칙왕! 넌 반칙왕이야! 야, 알았어. 어, 아, 그러셔. 자, 아, 어이, 이, 이, 하지 마. 걱정 마. 나한테 세, 생각이 있으니까. 뭔데? 속닥, 속닥, 속닥. 어, 그래, 알았어. 음. 오, 줄리엣. 마치 기쁜 소리지만. 왜요, 아버지? 그치? 오, 드디어 티볼트가 이겼다는구나. 나, 아, 그리고 저거 벽돌 있지? 네. 네가 드디어 저 벽돌에 바퀴 자국을 찍는 날이란다. 자, 오늘 밤, 오늘 새벽에 가서 싸우거라. 알겠어요. 녀석들이 보물을 훔치는 거야. 어, 어디 볼까? 아, 어? 어, 어, 안녕? 너 이름은 뭐니? 난 줄리엣이야. 너는? 어, 나는 로미오야. 그냥 만나서 한 거야. 잠깐만! 주, 줄리엣? 로, 로미오? 어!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음, 그래서 걔네둘이 사이가 빠지겠지. 그래서 맨날 며칠 동안 걔네들 몰래 데이트를 했단다. 그러던 어느 날 로미오가 사고를 쳐버렸어. 무슨 사고요? 하하, 그게 말이야. 아, 뽀뽀야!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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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볼트? 아니, 뭐야, 이게 누구신가? 로미오 아니야? 어, 널 각오해. 어, 잠깐만. 뭐하는 거야, 이게? 지금 뭐하는 거야? 어, 잠깐만. 어, 어디 도망가려고. 아, 옛, 어, 어, 저, 어, 잠깐만. 어, 티볼트, 저, 앞에 벽이야. 그런 걸 내가 속을 것 같아? 에야, 아, 아, 이런. 진짜 벽이었네.
꽝! 에, 어, 무슨 소리지? 티볼트, 티볼트, 티볼트! 너 무슨, 이, 으, 로미오! 어, 감히 우리 친구를, 어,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잡아라! 으, 로미오, 어, 녀석은 이제 도가 되든지다. 좋았어. 공격하자. 자, 잠깐만! 로미오는 아무 잘못 없어. 그래서 어디 팀, 그 친구, 복수하려는 거. 야, 줄리, 너 설마, 나 저 녀석, 저 녀석을 믿는 거야? 맞아! 난 얘 살라니까. 뭐라고? 어, 잠깐만! 어, 아, 어, 로미오! 로미오, 줄리, 넌 빠져있어. 이 녀석이! 잡자! 어? 뭐야, 녀석이 슬슬 떨어졌네. 그게 말이야. 어, 문제 해결 끝이다. 잘 가자! 로미오! 내 아들! 너 지금 내 아들한테 무슨 짓 한 거야? 음, 내가, 내가 한 거 아니까, 그러니까, 하지 마. 야, 너희들, 네! 네, 폐하. 줄리엣을 꼼짝 못하겠어. 제 방에 가도 알겠습니다. 어, 어, 뭐, 뭐, 티, 티볼트, 어, 이런, 티볼트 위에 떨어졌네. 어, 잠깐만. 근데 이게 무슨 일이지? 어, 이런. 어, 어떡해. 응. 하, 안 되겠다. 내가 그걸 안 꺼내려고 했는데. 어머, 어머, 로미오. 아, 이게 무슨 일이니, 루시. 뭐, 저기 뭐야? 어, 어, 어. 짜잔! 웬 거야? 어, 이게 바로 그 뭐였지? 잠깐만요. 아까 보신 것처럼 테라토, 뭐, 언제나 이런 말 할게. 야, 그래 좋아. 그걸로 넌 내 아들을 죽게 만든 녀석들한테 피눈물이 나게 해라. 알겠습니다. 군부대 출동. 네. 음, 달 널 위해서 그런 거라. 아버지는 할아버지 그냥 가세요. 알았어. 하, 하. 어, 어마어마까지 왜 오셨어요? 어, 나도 나도 난 내 아들이 했어. 근데 이렇게 지켜보고만 있어야지. 무언가를 해야지. 네. 로미오, 내 애가 꼭 복수해줄게. 부 무슨 소리지? 부 무슨 소리 안 들려? 저 벽 너머에서 들리는 것 같은데? 십, 구, 뭐야? 팔, 칠, 육, 오, 흐흐, 사, 삼, 이, 일, 뿌샤! 뭔 소리야, 얘들아! 어, 안 돼! 우리 조상님 유물대로 부수지 마!
어. 헤헤. 좋았어. 그것만은 안 돼. 자, 좋아. 아, 잠깐만, 딸까지 날라갔다. 나, 아, 아, 좋았어. 나 몰라. 아, 안 돼. 아하. 어머 세상에 나, 나, 으아. 바위잖아. 나 바위 걸리겠어. 아, 난 몰라. 공격하라. 우리도 공격하라. 우리도 더더더 공격하라. 어, 할아버지 어떡해. 이 노인은 피스마. 할아버지 저 두고 가시면 어떡해요. 줄리엣, 로미오, 너 살아있었구나. 그래, 걱정 마. 자, 응. 자, 공, 공격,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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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 모두 다 파괴해버리겠습니까? 파괴 시작합니다. 나 자동 폭발 장치 작동. 일 분 후에 터집니다. 자동 폭발 장치 지금 터뜨리기 쉽습니까? 그러니까 십 초 후에 터집니다. 십. 곧 터질 거야. 모두 조심해. 예, 목표물 포착. 어? 목, 목표물 포착? 구, 팔. 모두 피해. 곧 터질 거야. 자동 폭발 장치를 켰어. 왜 켜? 나 안 켰어. 써 떨어지면 바위가 떨어지면서 그랬나 봐. 네, 오, 사, 삼, 이, 일, 부. 난 틀렸어. 어서 가. 로미오, 널 두고 저기부터 가. 안 돼! 봉! 어, 어, 뭐야? 어, 어이, 뭐 저게? 어, 진짜, 뭐, 뭐야 저게? 뭐? 아, 어, 뭐야? 이 로미오의 이 사인, 사인에? 줄리엣의 날개? 우와. 이제부터 우리 싸우지 맙시다. 그렇게 두 왕국은 싸우지 않고 이야기는 끝이야. 아니 무슨 결말 그따구예요. 둘 다 죽었다니요. 어, 원래 노미오 줄리엣 이야기도 원래 그래. 네, 근데 조금 다른데. 당연히 자동차 왕국에서는 좀 다르게 했거든. 어쨌든 난 잠이 온다. 주인님? 주인님이 죽었다. 나도 주인님을 따라가야 돼. 야, 나 안 죽었어. 죽었나? 와, 잠깐만. 아, 구급차.